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사일 목요일 마감 시황, 네, 지금 출발합니다. 자, 오늘은 순서를 바꿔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매 종목군들, 네, 뭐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장 외국인 순매도 지금 추정치입니다만은 네, 백구십구억치 순매도를 보이고 있는 종목 한미반도체입니다. 자, 지난 팔월 이십이일자 엔비디아 급등했던 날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제 오늘 엔비디아 시간에서 구 퍼센트 상승, 어, 호실적 발표한 시점이지만 오히려 한미반도체는 차익 매물이 나왔습니다. 자, 코스닥도 한번 보시죠. 네, 코스닥에서도 이른바, 어, 엔비디아 수혜주 뭐 그러한 종목군들, 어, 특히 이제 아이티 부품이나 후공정 관련주들의 네, 매물이 좀 나온 종목군들이 좀 눈에 띄죠. 뭐 대표적으로 또 아이에스씨 지금 보게 되면 대부분 오늘 네, 윗꼬리를 다 좀 다는 네, 그런 모습입니다. 물론 이제 비단 뭐 이런 종목뿐만 아니죠. 예를 들어서, 어, 이수페타시스랄지, 네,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잠깐 차트를 보게 되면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 역시 갭 상승, 시초가 상승 출발한 후에 네, 차익 매물이 거래량을 좀 수반하면서 차익 매물이 나오는, 즉, 네, 이 미국발 호재가 나왔을 때 국내 주식은 네, 차익 매물이 나오는 그런 좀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러면서 이러한 또 매기가, 그러니까 이, 어, 이러한 이제 반도체 쪽, 엔비디아 관련주로 쏠렸던 매기가 이 차 전지로 좀 움직이는 양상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뭐 오늘장은 포스코 퓨처엠이랄지 포스코 홀딩스, 자, 이런 종목군들의 상승세가 두드러집니다. 오늘 포스코 퓨처엠은 지금 시간 한 십일 퍼센트 상승, 포스코 홀딩스 오 퍼센트, 에코프로비엠 사 점 육 퍼센트, 에코프로가 한 이 퍼센트대 상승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뭐 준비한 내용 좀 볼까요? 네, 준비한 내용 좀 보면은, 어, 수급은 오늘 외국인과 기관 수-, 양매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외국인들이 이 시각 현재 천삼백이십억. 자, 여기서 볼까요? 예, 장중 추정치, 예, 보면은 일단 오늘 외국인 순매수세가 좀 유지가 좀 되고 있죠. 네, 지수가 오늘, 어, 양봉을 좀 보이고 있고 아래꼬리를 좀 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네, 저점 대비 좀 오르는 모습이니까 네, 외국인 순매수는 늘어나고 있고, 반면에 이제 외국인과 기관 순매수인데 이제 개인은 네, 이런 시장이 좀 오름에 따라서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는 거죠. 자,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이십 원대로 네, 전일 대비 지금 십팔 점 구 원 네, 하락 중에 있습니다. 여전히 변동성이 좀 있고요. 자, 코스피 코스닥 지수 차트 또 한 번씩 보고 넘어갈까요?
자, 코스피 차트 예, 계속 들쑥날쑥하는 모습이죠. 일단 오늘 삼성전자도 일 점 육사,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다음에 엘지에너지솔루션 이 점 이구, 이 지수 관련 대형주가, 어, 오르다 보니까, 네, 이렇게 오르다 보니까 네, 지수는 네, 전일 대비 삼십이 포인트 올랐고요. 코스닥도 시총 상위 종목군들의 상승세가 두드러지기 때문에 네, 코스닥 지수도 올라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이제 오늘 밤 네, 미국 증시가 아니겠습니까? 오히려 잭슨홀 심포지엄보다는 네, AI 대명사가 된 엔비디아, 아, 시간에서의 실적을 발표했습니다만, 네, 실제 이제 미국장 열렸을 때, 예, 기술주로 하여금 추가 상승을 더 이끌 것인가, 아니면은 그래들도 호실적을 이용한 차익 매물이 나올 것인가, 그 부분을 좀 따져봐야겠죠. 이제 국내 증시는 일단 엔비디아가 오늘 밤 이후에 뭐 추가 상승이나 이런 이제 흐름이 더 나와주냐, 요걸 좀 보면서 움직일 것이고, 아울러서 좀 주춤한다면, 그러니까 실적 발표가 이제 끝났기 때문에 이른바 에이치비엠이랄지 후공정 관련주가 약간 주춤하면서 결국은 또 삼 분기 어닝 시즌 다가서면서 뭐 반도체 디램 동향이랄지 또 엔비디아 흐름이랄지, 그러니까 다음 이제 엔비디아 실적 같은 경우는 대략 한 시월 하순 정도 이게 발표할 예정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대략 한 시월 초주, 뭐 구월 말 시월 초부터 또는 이제 이런 에이치비엠 관련주에 대한 관심도가 또 높아질 수 있겠죠. 그렇게 일정, 네, 분기 일정을 잘 좀 참고하는 것도 상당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올해장 보게 되면 이 대응하기가 상당히 좀 껄끄럽죠. 그러니까 테마 간의 어떤 업종 간의 순환매도 너무 좀 빠르게 이어지고 있고, 그러나 유동성은 또 상당히 또 풍부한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와 이차전지의 어떤 경쟁 속에서 뭐 초전도체니 맥신이 뭐 소금이니 양자 컴퓨터니 계속 이런 테마가 빨리빨리 나온다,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길목 지키기 전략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또 여기에다가 이 중국 단체 관광객의 허용, 네, 요 부분도, 어, 그냥 이 예전에 중국 소비재들 이것저것 다 올랐었지만은 이번 흐름은 좀 달라질 것이다. 오히려 부익부 빈익빈, 그러니까 실질적인 수혜주 위주로 움직임이 좀 나올 것이다. 그렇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특징주 동향 볼까요?
이 중국에서 일본 원산지 수산물 수입 전면 중단했죠. 네, 그에 따라서 이제 또 수혜를 받는 종목군들이 나왔고, 두산, 두산 로보틱스 아이피오 절차에 오늘 상승세를 보였고요. 어, 베일을 벗었죠. 네이버의 클로바X, 클로바 하이퍼, 하이퍼X, 아니 하이퍼 클로바 X죠. 네. 오늘 네이버 주가가 육 점 이육 퍼센트 상승 중에 있습니다. 네. 자, 그런 내용이 쭉 좀 담겨져 있기 때문에 당일 특징주나 당일 상한가, 네, 이런 종목군들 흐름은 꼭 좀 챙겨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이제 개별 종목장이기 때문에 아무 이유 없이 상한가를 기록하는 종목군들도 왜 그런지, 그러니까 왜 그런지 나타나게 되면 이미 주가는 올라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유 없이 좀 급등하는 종목은 거래량이랄지 뭐 외국인 기관 수급이 있다면 그런 부분까지 꼼꼼하게 파악을 하시는 게 예, 좋다, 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시총 상위 종목들 보이시죠? 네, 에코프로, 코스닥의 에코프로 비엠이 사 점 오 퍼센트, 엘엔에프도 올라와 있고, 포스코 디엑스는 이제 거래소 이전 상장, 네, 최근에 다시 재부각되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뭐 오늘 시총 상위 종목군들의 흐름이 좀 양호하게 좀 이어지고 있고요. 다만 반도체 쪽은 전강 후약 패턴이 좀 대부분 좀 나왔고, 뭐 거래소에서는 이제 삼성전자는 이제 지수를 좀 받쳐주고 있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음봉이 좀 나 있죠. 이런 이제 반도체 매기가 이차 전지 쪽으로, 예, 뭐 포스코 퓨처엠이랄지 뭐 이런 종목군들이 오늘, 예, 또 크게 오르는, 네, 그런 모습이고, 이 중국 관련 종목군들도 뭐 호텔신라랄지 뭐, 뭐 코스맥스랄지, 예, 뭐 이런 이제 이런 내용도 나오지 않습니까? 손 흔드는 중국 관광객 해서 계속 이 단체 관광객들, 네, 내용이 이렇게 등장하기 때문에, 네, 분명히 삼 분기에 실적이 좀 나올 것 같은 종목군들, 그 실질적으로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군들 잘 좀 추스려야 할 것 같다. 네, 이렇게 좀 내다보고 있고, 우리가 이제 뭐 팔월은 다, 뭐 다음 주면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구월에 구월장 혹은 시월장 대비해서 이 포트폴리오를 좀 어떻게 짤지. 그러니까 사실상 칠, 팔, 구가 이제 삼 분기이기 때문에 이 삼 분기 때, 그러니까 이 분기 때 실적이 좋았고 또 삼 분기 때 실적이 좀 좋아질 종목군들, 혹은 삼 분기 때 어떤 변화가 있었던 이슈랄지 이런 걸 정리 정돈을 좀 잘 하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에, 그런 가운데 이제 이런 일정 같은 게 상당히 또 도움이 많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 엔비디아 일정, 그 다음에 네이버 하이퍼 클로버 X 공개. 이거 한 달 전에 공개된 이후에 네이버 주가가 상당 부분 또 영향을 좀 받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 구월에도 이제 중요한 이벤트가 뭔가, 네, 그런 걸 꼼꼼히 좀 찾아보셔야 된다, 이 말씀 드릴 수 있겠고, 자, 내일은 이제 이런 일정이 있네요. 네, 케어진이 예, 거래 재개, 액면 분할로 거래 재개되는 거고, 내일 밤 파월의장 잭슨홀 심포지엄 경제 전망 관련 연설이 있고, 어, 스페이스X의 유인 우주 비행 일정도 네, 있는가 봅니다. 뭐 이런 것도 좀 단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이 변동성이 참 심한 장입니다. 슬기롭게 잘 대응하시란 말씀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